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제가 물건을 매입해서 정비를 하는 게 아니고 저희 방문해 주신 손님께서 컴퓨터 케이스 갈이를 원하셔가지고 케이스를 이렇게, 아유 무거워라, 요거를 구매를 해서 갖고 오셨고요. 여기 보시면 요 컴퓨터 여기 안에 있는 부품을 전부 다 제거를 해서 케이스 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상태가 이제 먼지 상태죠. 뭐 부품 상태는 양호한데 안에 먼지가 상당히 많아요. 제가 조금 먼지를 털어낸 상태인데 제가 꼼꼼하게 먼지 제거는 해드리지를 못합니다. 왜냐면 이 컴퓨터는 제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꼼꼼하게 해드릴 수는 없고 그냥 먼지만 조금 눈으로 봤을 때 좀 깔끔할 그 정도로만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의 물건이면 이게 고장이 나도 크게 뭐 상관은 없는데 이거는 제 물건이 아니고 손님 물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꼼꼼하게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고장 나도 상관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면 꼼꼼하게 정비를 해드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절대 제가 꼼꼼하게 청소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고장의 원인이 청소하다가 부품을 건드려 가지고 뭐 부품이 뭐 날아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거를 건드려 가지고 손상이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봐드릴 수 없다는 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SSD가 두 개가 달려 있네요. 여기 보시면 먼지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요거 케이스 교체 하시려고 하는 게 옆에 뚜껑 플라스틱이 다 깨졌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깨져가지고 이렇게 떨어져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너무 세게 조이셔가지고 요 조이는 부분이 다 파손이 난 듯 합니다. 너무 세게 조이셨어요. 이게 플라스틱이 됐던 유리로 됐던 여기 조이는 부분은 너무 세게 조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깨져요. 자, 와, 먼지가 상당하죠. 제 성격으로는 이런 거는 가만히 놔둘 수가 없는데 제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먼지 제거만 그냥 간단하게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꼼꼼하게 못 해드린다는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SSD가 3개씩이나 있네요. 와, 좀 전에 뺀 거 2개, 그 다음에 여기에도 하나 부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먼지 많은 컴퓨터는 이거 케이스 갈이나 재조립하기가 부담스러워요. 이게 먼지 때문에 청소하다가 고장날 확률이 그래도 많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불안합니다. 제가 반품샵 상품을 많이 진열을 하다 보니까 이 컴퓨터 이 작업하는 이 공간이 너무나 많이 협소해요. 그래서 너무 좁아가지고 이거 진짜 <laughs> 작업하는데 상당히 불편함이 많습니다. 자리 배치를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좁아요. 이게 너무 자리가 좁으면 이 능률이 오를 수가 없어요.
부품은 이렇게 제거를 한 상태고요. 야, 여기 보시면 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안쪽에. 이거는 분해해서 청소해 드릴 수는 없어요. 아, 덩어리 먼지가 상당하네요. 청소는 이렇게 한번 빨아들이고 불어내고 해서 먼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제거가 됐고요. 아, 근데 이 파워는 정말 민망할 정도로 먼지가 그냥 뿌옇게 엄청나게 많이 날렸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먼지가 많으면 이 송풍기로 불어낼 때 상당히 민망해요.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죄송하고요. 아, 이거 너무 많아요, 먼지가. 이거 CPU 쿨러 같은 경우는 여기가 돌아간 거 보니까 이거 한번 제거를 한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다 덜렁덜렁 거립니다. 이거는 제거를 해서 써멀 그리스 한번 다시 도포하고 재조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말랐네요. 다 말라 있습니다. 요거 CPU는 i5 6600 6세대 CPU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거는 손님이 가지고 오신 케이스예요. 케이스가 어떤 건지, 흰색으로 이렇게 갖고 오셨네요. 정전기가 많아서. 이야, 흰색이 깔끔하고 이쁘긴 해요.
그런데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한테는 안 좋죠. 흰색이 이게 누렇게 변합니다. 아, 괜찮아요. 깔끔하고 이뻐요. 아, 좋아요. 자리가 <laughs> 상당히 협소해 가지고 아, 이거 불편하네요. 이게 조립하는 게 자리가 좁아서. 아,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팬이 6개나 달려있는 케이스예요. 이게 이름이 HATCH6? HATCH6라고 읽어야 되나요? 케이스 팬이 6개나 달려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게 조립을 하실 때 서둘러서 조립을 하시게 되면 이게 선이 끊어질 수도 있고 이거 다른 부분에도 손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조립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케이스에는 SSD 달을 수 있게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브라켓이 2개나 있어요. 이렇게 브라켓이 2개가 있습니다. 이 팬이 많아서 열받는 거는 아주 적을 것 같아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조립하는 거에 대해서는 순서는 따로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한 대로 꼼꼼하게 조립만 하시면 장땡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케이스 갈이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배선은 웬만하면 안 보이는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뭐 잘 됐나 모르겠네요. 최대한으로 너덜너덜한 거는 안 보이게끔 이렇게 정리를 해 놨습니다. 이게 케이스가 이뻐요. rainbow LED 팬이고 여기 보시면은 상당히 이쁘게 들어가죠. 아, 좋습니다. 이거 흰색 저도 이 케이스 주문을 해서 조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 상당히 괜찮은 듯 합니다. 케이스 재조립 후에 부팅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아주 부팅도 잘 되고 아주 그냥 완벽하게, 저 나름 완벽하게 재조립이 된 듯 합니다. 케이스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이 팬 소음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듯 합니다. 이 정도 소음이면 소음도 나름 괜찮고, 어떤 제품들은 이 팬이 너무 빨리 돌아가지고 소음이 너무 심한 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 케이스는 팬이 상당히 조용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팬이 지금 6개, 전면에 3개, 뒷면 후면에 하나, 그 다음에 상단에 또 2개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LED 팬이 아니고 그냥 일반 팬이고요. 전면하고 후면만 rainbow LED 팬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케이스가 파손이 돼가지고 이렇게 케이스 갈이를 했는데요. 케이스 교체 의뢰하신 분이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드실 듯 합니다.